지금은 이제 프라시아에서 라이브 토크가 진행이 됐고요. 좀 많은 내용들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경쟁작들이 나오고 프라시아의 위기감이 좀 느껴진다, 이렇게 느껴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급하게 또 준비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처음부터 라이브 토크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프라시아 감사제를 먼저 공개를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프라시아 감사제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이 됐는데, 봉인제 에테르 상자 삼십 퍼센트 할인, 이제 좀 빠르게 성장을 하게 해주세요라고 하셨는 게 burning standard boosting, 네, 단숨에 boosting이기 때문에 경험치의 버프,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초강력 출석 대전, 지금 보이시는 거를 보게 되면 어, 방어구의 오십오 제 장비도 보이고요. 더블유피 쿠폰이 전설까지 나오는 것들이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출석을 하기만 해도 영웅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구성품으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페넬로페의 어, 등장 이 보이고, 그 다음에 퓨전 최초 드랍률, 이 드랍률은 심연석까지 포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에테르를 정말 많이 모아놓는 게 좋기는 하다라는 게 예상이 되지만, 어, 지금 십이월 육일부터 어, 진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이월 육일 이제 서브 통합전 하고, 그 다음에 진행이 됐던 게 이제 렐름 통합전 레삭방에 대한 설명이 들어갔었는데, 좀 예시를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거기에 대한 확실한 예시는 안 해주기는 하셨어요. 어, 일 그룹군, 이 그룹군, 삼 그룹군에서 매칭이 된다는 것만 봐도 제가 예시를 들었던 것처럼 시길 사, 엘렌 이, 타리아 일, 이오스 삼, 사도바 일 이렇게 다섯 개의 서버, 서버군, 우리가 생각하는 시길 일 서버부터 시길 오 서버까지, 엘렌 일 서버부터 엘렌 오 서버까지 붙는 게 아니라 이게 활성도 차이로 인해 가지고 일 그룹군, 이 그룹군, 삼 그룹군으로 나누어지게 됐습니다. 어, 이거를 하는 지표는 뭐냐면 육십이 레벨의 어, 유저들이 얼마나 많은가, 그리고 상위 레벨이 얼마나 더 고렙인가, 더 센가, 그리고 토벌이 얼마나 높은가, 이런 지표를 살리기 위해서 진행을 했고, 이렇게 했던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위 권, 그러니까 고레벨의 결사, 엄청나게 센 realm이 약한 realm과 붙게 된다라고 하면 허무하게 끝나게 되잖아요. 그러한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재미의 의미에서라도, 어, 축제의 의미에서라도 이 부분을 살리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조금 마음이 아픈 게 있었다라고 하면 우리 서버가 이제 삼 그룹군으로 됐다. 그 다음에 십이월 이일 붙기 전 직전에 정오에 매칭을 공개를 하겠다. 왜냐? 서로서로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노잼으로 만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네, 그렇게 말을 했고, 여덟 개의 서버 realm이 없어지게 됩니다. 없어지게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 쇼케이스가 있다고 말을 했고, 이거는 이제 시즌 쓰리에 대한 쇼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클체 시기를 말을 하겠다. 어, 여러분들이 많은 질문이 있어가 중간에 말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참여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백 명까지 참여를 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어, 이백 명이라는 거는 이게 적은 숫자는 아니긴 합니다. 이백 명이라고 하면 이제 최대 천 명이에요. 다섯 개의 realm이 있기 때문에 육 회 이상 사망을 하게 되면 이제 전장에 아예 들어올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백 명 이상, 이백 명 이상이 더 참여를 하고 싶으면 이 전장 이탈한 인원이 발생을 해야지만 추가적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요거는 이제 채팅창으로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다행스럽게 이제 답변이 나와서 예, 황혼전장 보스의 난이도, 왜냐하면 한 시간을 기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보스의 젠이 뭐 어, 시간 수문장은 한 번이지만 나머지 밑에는 두 번, 네 번, 뭐 다섯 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잡히는 시간이 과연 싸우면서 가능할 것인가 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난이도에서 오십 퍼센트 이하로 난이도를 낮추겠다. 낮춘 상태로 지금 밸런스를 잡고 있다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또 다른 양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싸우다가 그냥 이 많은 서버가 순간적으로, 이 많은 인원들이 순간적으로 싸움을 하지 않고 보스를 집중을 해. 그러면 싸우려고 하는 서버가 이제 나가리가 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육 회 정도를 잡게 되면 그 이후에를 봐야 되겠지만 시간이 한 시간이라는 점 때문에 변수는 충분히 발생을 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점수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의 처치 점수에다가 최대 이백 명이기 때문에 이거는 참여 점수도 이백 명으로 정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중요하다, 참여 점수가. 그리고 이제 월드 거래소에 대한 이야기도 중간에 나왔어요. 이제 유저분들이 거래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월드 거래소는 고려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장비 프리셋도 곧 추가를 하고 있고, 십이월 삼일에 방송을 해가지고 추가적인 부분을 말을 할 거니까 좀만 참아달라 라고 추가적으로 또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십삼일 날 렐름이전이 나오게 된다라고 말을 했어요. 또 여쭤봤던 게 다행히 또 답변이 나왔어요. 어, 이게 전체 이전인지를 여쭤봤는데 전체 이전은 아, 아니다라고 말을 안 했지만 예전보다는 늘어난다라는 말은 곧 전체 이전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늘어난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제 이전에는 두 개군이었는데 늘어나가지고 조금 더 다양한 선택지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늘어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보상에 대한 부분들도 강조를 했던 게 뭐냐면 이런 게 축제이기 때문에 사실상 보상이 적으면 축제가 아니다. 어, 수문장뿐만이 아니라 밑, 어, 보스를 잡게 되면 이 심연석, 성운의 군주 같은 게 여섯 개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운의 군주를 잡게 되면 얻을 수가 있는 보상이고요. 일 위 결사에 대한 보상이고 결사 창고로 간다는 점. 이 찬란한 심연석 조각을 다른 컨텐츠에서도 획득 가능하게 준비를 하겠다라는 말이 주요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전설 심연석에 대한 수급을 늘려주겠다라는 말이 아까 전에 잠시 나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 참여 보상에 대한 분들이 나왔는데 사실상 이제 참여 보상 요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열심히 하는 서버에 대한 서버는 그만큼의 보상이 또 주어져야 되고, 뭐 일 등 하는 어, 렐름은 뽑기권을 다섯 개 준다. 이 등은 네 개, 삼 등은 세 개. 그만큼 열심히 하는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보상들을 좀 줘야 되고, 그런 것들은 이제 뽑기권을 주는 게 좀 좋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장비 복구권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어요. 그거는 지금 개발을 했다. 그리고 언제 낼지 지금 타이밍을 조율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 말은 곧 무기를 질러도 어, 복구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전설까지가 해당이 될 것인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추종자에 대한 이야기 나왔는데 바로 귀환을 하게 되는 시스템을 만들겠다. 근데 이거는 아마도 루비가 될 거라서 저희한테는 뭐 크게 의미가 있을까 싶긴 한데, 그리고 전이술사를 추가로 고려를 하겠다. 어, 생각만 하고 있다. 생각 고려하고 있고 여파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패치는 좀 모르겠다. 어, 그리고 이제 십이월 삼일에 클체가 언제 나오는지 말을 할 수 있다. 네. 클체에 대한 이야기를 워낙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필요 없는 파편을 어떻게 할 거냐? 어, 소모처를 만들 거다. 성장할 수 있는 소모처를 만들 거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제가 보기에는 십이월 삼일에 바로 되는 건 아니고 시즌 쓰리가 끝날 때쯤 되게 하겠다. 뭐 그렇게 안 되겠습니까? 뭐 일월, 이월, 삼월 뭐 그쯤에 될 것 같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필요 없는 파편의 소모처는 목표 시즌 쓰리에 할 수 있게 하겠다지만 자, 확답은 못 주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즌 쓰리에 대한 이야기도 말을 했었는데, 에피소드 쓰리의 결사적인 순간, 어, 십이월 이십일 날부터 진행이 될 거고요. 사, 서버 이전이 끝난 다음에 시작이 된다는 거죠. 이십사 년 삼월 중순이라고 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월드 페네로페, 계속 이제 추가적으로 말을 했던 것처럼 어, 페넬 신규 realm을 만들어내겠다 어, 라고 말을 했고, 많은 이벤트 준비를 하고 있다. 어, 경쟁작들이 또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론 장르는 다르긴 하지만 피씨와 이런 것들이 다르긴 하지만 신경을 쓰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정에 대해서 한번 쭉 됐는데, 일 차 렐, 렐름 통합전 이 일, 그 다음 육 일에 프라시아 감사제, 여기서부터 이제 출석 체크해가지고 많은 보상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팔일 어, 페넬로페, 그 다음에 십이월 구일 이 차 렐름 통합전, 십이월 십삼일부터 렐름이전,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그리고 이제 요렇게 이전하지 않는 곳은 이십일 날 통합이 됩니다. 그리고 에피소드 쓰리가 십이월 이십일부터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말이 나왔던 것들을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 레벨에 따라서 피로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해가지고 레벨에 따라서 보스한테 경감이 되는 거 한 육십오 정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 육십오, 육십이 보스들 그냥 오토만 돌려도 잡을 수 있게, 네, 데미지 경감을 고려를 하고 있고, 보스 리젠 주기도 또 고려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서버 점검을 해도 이제, 어, 바로 젠이 되는 게 아니라 유저들이 많이 모이는 시간에 리스폰을 하겠다. 그리고 나머지 필드 보스도 마찬가지로 고려를 하고 있다라고 했고, 조금 이제 점차적으로 변화되는 거고, 아주 크게 변하는 게 뭐냐면 캐릭터 선물하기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 이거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왜냐하면 요거를 한다는 거는 아예 지각 변동이 일어날 거예요. 지각 변동이 일어나서, 그러니까 지금 캐릭터 거래에 대한 부분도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 불안해하는 부분, 일대 회수에 대한 부분들, 그런 것들이 걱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아예 사라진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캐릭터에 대한 가치도 올라가기 마련이긴 한데, 그러면 또 같이 해줘야 되는 것들이 뭐냐면 지금 나의 캐릭에 투자를 한 사람이 효율이 좀 좋아져야 돼요. 이거와 함께 이루어져야 되는 게 뭐냐면 패키지를 내 캐릭을 직접 키우고 싶다. 캐릭터를 구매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지만 나의 캐릭터를 하나하나 성장하는, 시-, 성장하는 스토리가 나는 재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누가 그러면 캐릭터를 키웁니까? 그냥 선물, 캐릭터 선물하기 위해서 옮기면 되지. 어, 네, 이렇게 해서 라이브 토크에 대한 질문은 정리를 했고, 쿠폰 같은 경우, 경우에는 잠깐 쉬어가는 디렉터스 쿠폰, 쿠폰 등록에서 첫 번째 쿠폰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쿠폰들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후원 등록하시고 연장하시기 하시면 마찬가지로 이제 제가 어, 쿠폰을 드리고 있고, 그거는 네, 이렇게 해서 오, 뽑기권이 전설까지 주네요. 웬일이래? 야무지게 한번 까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또 어, 득템 많이 하시길 바라고요. 고대 주문석판 역시나 영웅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때 다다다다 해가지고 잘 나왔거든요. <laughs> 익제야, 내 아이디 익제인데 전타 실패했다. 빠르게 네? 사라졌는데요? 어, 그래도 황금세계 한번 툭. 열 번에서 아, 네, 저는 망했고 여러분들은 잘 나오시기를 기도, 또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진행하는 것을 요약을 했고요. 이제 쿠폰을 받는 방법이 달라져가지고 여러분들이 꼭 이거는 아셔야 됩니다. 우선은 당연하게 후원 등록을 해야지 제가 이제 쿠폰을 드릴 수가 있고요. 후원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에서 어, 크리에이터 둘러보기를 하신 다음에 후원코드 복사, 그 다음에 후원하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코드를 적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거기다가 이제 후원기간 연장을 꼬박꼬박 여러분들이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후원이 연장이 되어 있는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후원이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쿠폰을 드릴 수가 있는데, 어, 넥슨 플레이를 들어간 다음에 중앙쯤에 이제 대화창이 보이시잖아요. 대화창을 누르시게 되면 친구 대화, 그 다음에 공식 친구 대화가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공식 친구 대화를 누르시게 되면 제가 보낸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넥슨 운영자, 어, 넥슨 크리에이터 쿠폰을 지급하였습니다. 크리에이터즈 my page로 들어가시게 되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폰으로 하시는 방법이고요. 어, 구글에서 넥슨 크리에이터즈를 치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홈페이지에 들어가실 수가 있고, 우측 상단에 my page가 보이게 됩니다. 이 my page에서 쿠폰을 누르시게 되면 이 프라시아 전기, 어, 몇 차 선물 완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쿠폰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셔서 이 쿠폰 사용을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